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십일월 십이일의 탄생화 레몬 꽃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이름만 들어도 상큼하고 기분 좋아지지 않나요? 레몬꽃의 꽃말은 진심으로 사모함이에요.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진심이라는 단어는 언제 들어도 마음을 울려요. 예기치 않은 순간 누군가를 만나 이 사람이다 라는 느낌이 들 때 바로 레몬꽃이 전하는 그 사랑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레몬꽃은 작고 하얀 꽃잎이 앙증맞게 피어나는데 그 향기가 정말 매력적이에요. 한 번만 맡아도 햇살 가득한 지중해의 여름 정원에 와 있는 듯한 기분. 게다가 레몬하면 역시 비타민 C, 활기, 건강, 긍정적인 에너지의 상징이죠. 그래서 레몬꽃도 밝은 마음과 사랑의 에너지를 전해주는 꽃이에요. 십일월 십이일에 태어난 사람은 전갈자리 시월 이십삼일에서 십일월 이십이일에 해당돼요. 전갈자리의 특징은 바로 열정, 신비, 그리고 진심. 레몬꽃의 진심으로 사모함이라는 꽃말과 딱 맞아떨어지죠. 표현은 서툴지만 마음은 누구보다 깊고 진실한 사람. 그게 바로 이날의 에너지를 가진 사람이랍니다. 흥미로운 이야기 하나 더. 옛날에는 레몬이 정말 귀해서 왕족과 귀족만 즐길 수 있는 과일이었대요. 그래서 레몬은 귀한 사랑, 순수한 감정을 상징했죠. 그 향기와 맛처럼 사랑도 신선하고 순수해야 한다는 의미겠죠? 오늘 레몬 꽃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의 마음에도 상큼한 바람이 불었으면 좋겠어요. 혹시 주변에 십일월 십이일이 생일인 친구가 있다면 레몬 꽃 한 다발과 함께 진심으로 널 아껴 라고 전해보세요. 분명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레몬꽃의 메시지를 꼭 기억하세요. 진심은 언제나 통한다. 오늘 하루 진심 어린 말 한마디로 누군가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엔 또 다른 십일월의 꽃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